안녕하세요. 골프캐스TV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. 백스윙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쉽고 간단하고 편안하게 백스윙 교정 베스트 10. 첫 시간에는 백스윙 때 오른팔의 쓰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. 오른팔의 쓰임. 백스윙을 들 때 왼팔로 들어야 될까요? 오른팔로 들어야 될까요? 양팔로 들어야죠. 더 중요한 거, 백스윙 때 왼팔이 중요할까요? 오른팔이 중요할까요? 라고 한다면 오른팔의 역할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. 백스윙 중에는 왼팔의 길이는 변하지 않아요. swing 중에는 오른팔의 길이만 변하죠. 그래서 오른팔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. 왼팔로 백스윙을 드는 분들은 왼팔이 굉장히 경직돼서 몸에 회전이 다 안 만들어지는 분들도 있어요. 왼팔은 그냥 거들 뿐 오른팔이 길을 잘 만들어줘야 됩니다. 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왼팔의 길이는 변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길이가 변하지 않는 노끈을 제 어깨에 딱 걸고요. 백스윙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왼팔의 길이는 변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노끈처럼요. 백스윙 때 길을 만들어주는 건 길이가 변하지 않는 이 왼팔이 아니고 오른팔의 역할이에요. 자, 보세요. 왼팔의 길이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오른팔이 공간이 쭉 만들어지면 몸의 회전이 훨씬 더 커지게 되고 왼팔도 펴지게 돼요. 오른팔의 공간이 좁아지면 왼팔도 접혀지게 되겠죠? 왼팔로 드는 게 아니고 오른팔이 이렇게 길을 만들었을 때 몸의 회전도 훨씬 더 커지게 되고 왼팔도 쭉 필 수가 있는 거예요. 물론 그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왼팔이 펴지지 않는 분들도 있지만 왼팔을 피려고 힘을 준다거나 이러면서 스윙을 망가뜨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왼팔을 힘줘서 피려고 할 때 나오는 동작들은 대부분 이런 거죠. 셋업 때부터 이렇게 경직된 상태에서 이렇게 드는 거. <laughs> 굉장히 힘에 겹습니다. 자, 백스윙이 더 넘어가지도 않아요. 왼팔을 이렇게 피려고 그러면 몸에 회전이 없으니까 아무리 왼팔을 펴도 의미가 없는 동작이에요. 왼팔의 힘을 풀어두고 오른팔을 멀리 보냈을 때 왼팔이 펴지는 겁니다. 힘을 주면 절대 안 돼요. 그리고 굉장히 짧은 목의 백스윙이 됩니다. 왼팔이 힘을 줬을 때 보세요. 왼쪽 어깨에 힘을 이렇게 주면 목이 없어지죠? 이러면 제대로 된 스윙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정말 <laughs> 불편하게 한번 해볼까요?
아, 그래도 임팩트는 <laughs> 잘 됩니다. 저는 프로니까요. 그런데 이렇게 딱딱하게 swing을 하게 되면 부상도 올 수 있고요. 뭐 슬라이스도 날 수 있고 비거리도 손해를 보는 거예요. 왼팔을 힘을 줘서 필라고 고집하지 마세요. 왼팔을 피게 하는 건 오른팔의 역할입니다. 그리고 백스윙은 정말 중요한 건 오른쪽 어깨가 물러나서 여기 공간을 잘 만들어줘야지 힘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이게 아니고요. 오른팔로 백스윙을 들면서 오른쪽 어깨가 물러날 때 왼쪽 어깨가 이렇게 들어와야지 훨씬 더 깊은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이 딱 보기에도 저거는 좀 공이 나가겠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나죠? 왼팔은 굉장히 느슨하게 두고 오른팔로 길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. 쭉 왼팔은 이렇게 느슨하게 있어야 됩니다. 백스윙은 오른팔로 쭉 들어놓고요. 오른쪽 어깨가 물러날 때 왼쪽 어깨가 딱 들어왔죠? 오른팔로 백스윙 들고 왼팔은 이렇게 느슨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더 넓은 백스윙의 아크를 만들 수가 있고요. 다운스윙 때 더 큰 스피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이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. 왼손으로 클럽을 잡고요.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을 이렇게 딱 잡고 백스윙을 해보는 거예요. 왼팔로 들지 말고요. 오른팔로 쭉 쭉 가보는 거죠. 오른팔을 이렇게 밀어내면서. 그럼 자연스럽게 왼팔에 힘을 주지 않더라도 왼팔이 펴지게 되고요. 몸의 회전이 굉장히 크게 됩니다. 자, 이렇게요. 쭉 오른팔로 이렇게 밀어낸다는 느낌으로. 훨씬 더 swing이 깊어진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이렇게 백스윙을 해야지 힘이 딱 장전돼서 다운스윙도 그렇고 클럽헤드의 스피드가 훨씬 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기억하셔야 될 건 왼팔은 거들 뿐 백스윙은 오른팔로 들어줘야 된다. 오른쪽 어깨가 물러날 때 왼쪽 어깨가 들어오는 거지 무작정 왼쪽에 힘을 두고 들어버리면 안 된다. 오른쪽 어깨가 물러나지 않은 채로 왼쪽 팔을 밀거나 힘을 줘서 들어 올리거나 그러면 백스윙 때 몸에 제대로 된 회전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게 공을 치게 돼요. 왼팔은 거들 뿐 오른쪽 어깨가 물러날 때 왼쪽 어깨가 들어오는 거고요. 오른팔로 클럽을 들었을 때 왼팔이 펴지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백스윙! 왼팔은 이런 정도의 느슨함이 있으셔야 돼요. 자, 공을 한번 쳐볼게요. 오른팔로 백스윙을 쭉 들어서 훨씬 더 힘있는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더워. 지금까지 골프캐스트TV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.